요한계시록 십삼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까지. 내가 보매 또 다른 짐승이 땅에서 올라오니 어린 양같이 두 뿔이 있고 용처럼 말을 하더라. 그가 먼저 나온 짐승의 모든 권세를 그 앞에서 행하고 땅과 땅에 사는 자들을 처음 짐승에 경배하게 하니 곧 죽게 되었던 상처가 나은 자니라. 오랜 시간 쉬어서 지금 앞에 그 종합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다음 주부터는 오늘로 들어가서 가르치는 내용인데, 우리 성경을 볼 때 성경 공부를 하게 된다. 성경 공부는 성경에 어떻게 기록되어 있는가가 이제 중요한 거죠. 그럴 때는 반드시 역사 속에 두아디라 교회가 어떤 교회냐, 이세벨이 누구인지를 가르쳐 줘야 되는 거죠. 그런데 요한계시록을 우리가 배울 때는 오늘 설교에서는 다르죠. 요한계시록 장차 종말에 대해서 우리에게 무엇인가를 가르쳐 주려고 기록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설교 제목 자체가 원래 바뀌는 거죠. 이세벨을 구분하는 방법. 성경 공부는 이세벨이 누구냐를 가르치는 거예요. 역사 속에서. 그래서 설교는 다르죠. 설교는 오늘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니까, 또 특별히 요한계시록은 종말의 거죠. 종말에 일어날 일을 말하는 것이니까, 이세벨, 이 역사 속에 나타난 이세벨이 오늘날 누구냐, 종말에 누구냐를 찾게 되는 거죠. 제목이 원래 바뀌는 거예요. 일반 설교에서. 우리가 성경 공부를 잘해도 두아디라 교회가 어떤 교회인지, 이세벨이 누군지 잘 배워도 과거 역사 속이니까 오늘의 나를 찾지 못한다면 안 되는 거죠.
이걸 배우지 못하면 준비가 안 되는 거죠. 현재와 종말의 때 이세벨과 같은 또 두아디라 교회와 같은 것이 나타나게 되는데, 그를 잘 구분해서 그 교회를 피하고 그런 지도자를 피하여야 너가 산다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 지난번에 했죠? 어, 이 이세벨과 같은 지도자가 누구냐? 외적인 방법 찾았죠. 지난번에 세 가지. 첫 번째로는 이단 교주들, 두 번째로는 정통교에서 이단이라고 정죄한 목사들, 세 번째로는 혹을 붙이는 목사들이라고 했죠. 이런 특색이 나타나면 이가 하나님이 금하신 이세벨이다. 그걸 따르면 구원받지 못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걸 종합적으로 일곱 가지를 찾아보면, 첫 번째 목사인데 목사 대신 다른 호칭 사용한다 했죠. 나는 구원자다, 하나님이다, 예수님이다, 성령이다. 이렇게 붙인 사람은 백 퍼센트 이단에 속하고 그럼 백 퍼센트 이세벨이라는 거죠. 또 두 번째로는 특색, 예수님에게 왜 다른 구원자가 있다는 거, 또 믿음 말고 다른 방법으로 구원을 받는 것을 제시하면 지금 백 퍼센트 이단이면서 그는 이세벨이에요. 이런 기본 지식을 갖고 있어야죠. 세 번째로는 혹 붙이는 거라 했죠. 혹이 뭐예요? 목사라는 호칭보다 다른 호칭을 붙여서 높이는 거. 대부분 또 우리 그런 목사들이 많아요. 목사가 가장 순수한 목사 앞에 자꾸 어떤 것을 붙여. 왜? 남을 속이고 나를 드러내기 위한 이런 것들이라고 했죠. 그다음 네 번째로는 하나님께서 자기에게만 비밀을 가르쳐 주었다고 하나요. 대부분 옛날 그 자기 하나님이라고 하는 사람 내가 몇 명 만났는데 입에 항상 그래요. 이 비밀은 하나님 나에게만 줬다. 이 비밀은 나만 알고 있다. 나만 가르칠 수 있다. 이 세 개의 특색이에요. 백 퍼센트 그 이단들이 여기에 들어가 있어요. 자기가 하나님 예수님이라고 안 해도 어, 교인이 없으니까 이제 숨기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 이 비밀 나만 계시받았다. 나만 알고 있다. 나만 가르칠 수 있다. 이런 것들. 그래서 내 말대로 순종하면 너 구원받을 수 있다.
이게 특색입니다. 일곱 번째로는 목사 말에 다른 목사를 한번 깨는, 까는 목사. 동료죠. 자꾸 까지, 까고 무시하고 다른 게 이런 것들은 백 퍼센트 종말이나 종말에 나타날 이세벨. 현재 또 그게 이세벨 현재. 근데 이거를 가르쳐 주려고 사실은 계시록에 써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과거 역사를 현재로 종말로 바꿔서 우리가 찾게 되는 것이죠. 목사는 가장 좋은 직분이 목사죠. 목사하고 자신은 그러니까 순수하게 나는 목사고 순수하게 자기 이름 가지고 이 복음을 전하면 그 목사는 설교를 못하고 좀 떨어져도 그런 목사는 신뢰할 수 있어요. 왜? 자기를 감추지도 않고 드러내려고 하지도 않기 때문에 그 목사는 신뢰한다. 그러나 아까 전에 일곱 가지가 나타나면 둘 중에 하나죠. 그 목사 쫓아내든지 그 교회에서 내가 나와야 돼. 그래야만 우리가 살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 외적으로 오늘 구분하면 두 번째 시간이죠. 세상을 모델이라고, 성경 그림자라고, 우리는 모델이라고. 모델은 어떤 것을 먼저 보여주는 거죠. 어떤 대상. 그래서 그 모델을 바라보면서 짐작할 수 있는 것. 사람은 실체가 아니라겠죠. 이거 실체. 이 모델, 이 모델이 둘이라겠죠. 정말에. 이런 사람 나타나면 둘 다 다 이세벨이다. 첫 번째, 니골라. 두 번째, 이세벨. 그래서 배우는 거예요. 우리 이제 계시록이나 가르치면은 그 당시 역사 속에 자꾸 이 니골라, 역사 이 이세벨을 가르쳐 주려면 그렇지 않고 그들이 모델이란 말이죠. 그와 같은 것을 지식을 잘 담아서 오늘시 그와 같은 모습을, 이는 니골라, 얘는 이세벨이다, 이렇게 구별을 해야 된다. 이들이 이제 특색이 하나 있어요. 구약, 아, 신약, 종말. 구약 시대에 똑같은데 구약 시대에 가장 신뢰했던 사람들, 이거는 교인들이 신뢰하는 대표적 모습. 이 대표적인 모습이 똑같이 등장해. 구약에서 가장 신뢰했던 대표적인 모습이 누구냐? 어떤 사람? 이스라엘 백성이 신뢰했던 사람.
선견자라고 했죠. 선지자가 있는데 선지자 둘로 선견자가 있고 선지자가 있다. 구약에는 이 선견자예요. 왜 이 선견자 말을 신뢰하느냐? 직통. 하나님의 직통. 하나님의 직통 계시를 받아서 전하는 사람. 오늘 예언과 약간 다릅니다. 예언은 받아서 전하는 것이고 이 선견자는 두 가지를 다 해요. 하나 직통 계시. 그러니까 이 사람이 지금 이 사람이 말하는 게 지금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가장 신뢰하는 거예요. 오늘 신약 시대는 신약 시대 모델은 누구예요? 이와 같이 마귀도 똑같이 사용해요. 그러면 오늘 하나님 먼저 교인들이 신뢰하는 이 시대 신뢰, 여기는 사도들. 이걸 이제 사도들 권능이라고 하죠. 예언, 방언, 신령. 오늘 또 이 세 가지에 들면 교인들이 백 퍼센트 신뢰해. 백 퍼센트 따르는 거죠. 이 종말의 때도 똑같은데 얘들 이 지금 현재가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이런 것이 나타난다고 하면은 이때는 거의 한 팔, 구십 퍼센트가 나타난다. 마태복음 십 장 일 절에 보면 예수께서 그 열두 제자를 부르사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시니라. 사도행전 일 장 사 절에 저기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시대적 표적입니다. 토탈 권능. 그런데 이 마지막 시대와 이제 이, 이때와 똑같아. 이와 같은 내용이 똑같이 이렇게 나타나는데 이 마지막 때에 무슨 역사가 있느냐? 사도행전 이 장 봅시다. 사도행전 이 장 십칠 절에 십구 절. 하나님께 좋은 측면을 주는 거예요. 왜? 그 백성들이, 그 교인들이 하나님을 믿도록 행함이 나타나는 건데 또 그와 같은 것들을 또 저들이 행하고 있단 말이에요. 이 장 십칠 절 십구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그때 내가 내 영을 내 남종과 여종에 부어주니 그들이 예언할 것이요 또 내가 위로 하늘에는 기사를 아래로 땅에서는 징조를 베푸니 곧 피와 불과 연기로다.
이건 종말의 때인데 당시 사도행전이 기록될 때는 그 시대는 그게 종말이라고 생각했단 말이에요. 근데 왜 그럼 이런 것들이 나타나는, 요, 요것들이 왜 나타나느냐? 목적이 뭐야? 믿게 하기 위해서. 교인들을 믿게 하기 위해서. 이게 대표적인 게 마가복음 십육 장 십칠 절에서 이십 절이죠. 제자들이 두루 나가 전할 때 말씀을 확실하게 증언했다라는 것은 그 사도도 지금 이걸 행하고 있으니까 믿는 거예요. 대표적인 사도행전 몇 개 나오는 거죠. 베드로가 앉은뱅이 이렇게 세운 거. 바울에는 손수건만 갖다 놔도 병자들이 낫는 거, 귀신이 떠나가는 거. 이런 것들이 말세에나 현재나 과거나 다 똑같이 나타난 거예요. 문제는 하나님의 종들만 행하는 것이 아니라 마귀도 그와 같이 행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구별이 쉽지 않아요. 그럼 뭘로 하느냐? 이제 가르침으로 하는데, 요한계시록 본문이 십삼 장이죠. 내가 봄에 또 다른 집 땅에서 올라온 어린 양의 두 뿔이 있고 용처럼 말하더라. 언변술이 엄청 뛰어난다는 거죠. 먼저 나온 짐승 모든 권세를 그 앞에서 행하고 심지어 하늘에서 불이 내리기까지. 그러니까 말세는 요런 나타나는 것들을 최고 퍼센트로 일을 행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교회에서 그 정도 온다. 그런 거기에 속한 교인들은 하나도 그 교회를 떠나갈 사람이 없어요. 그 목사를 최고로 세워, 최고로 따른단 말이에요. 똑같습니다, 행태. 근데 지금 구십오 년 쓸 당시는 우리 착각하면 안 돼. 요한만 있으니까 이런 것들이 사라졌을 거라고 생각하죠? 그렇지 않아요. 가끔 우리 목사들이 물어봐요. 목사님, 초대교회 같은 능력이 지금도 나타날까요? 역사 속에서는 하나가 쭉 이어지지 않지만은 우리 지금 한국에 처음 복음이 들어올 때, 한국을 세울 때 이게 엄청 나타났잖아요. 근데 지금 한국은 안 나타났는데 복음정은 아프리카라 이쪽은 또 나타나. 계속 역사가 이어지고 있어요. 현재도 마찬가지로. 그래서 구별이 쉽지 않다라는 거죠. 이런 거. 그래서 계시록은 그거 이거는 언급을 하지 않아. 요걸로는 구별이 쉽지 않, 않으니까 다만 가르침으로 우리에게 구별을 시키는 것이죠. 성경에는 지금 버가모나 두아디라는 이건 이건 없어요. 이거.
요게 지금 나타나지 않는 거죠. 왜 기록하느냐? 요걸로는 구별이 쉽지 않다라는 거예요. 나타나는데 뭘로요? 가르치는 거. 요걸로는 알 수가 있는 거예요. 두아디라 교회를 이렇게 보면서 왜 그 당시 저 교인들이 이세벨을 따랐을까? 이세벨은 여자가 아니라겠죠? 아닌데 왜 이세벨을 그렇게 신뢰했을까? 자칭 선지자라고 하는데 당시 요런 능력은 물론 사도들에 대한 것, 사도행전에 기록되죠. 사도들은 사도들에 대한 것이니까 기록되어 있는데 사도행전에도 사도가 아닌 사람이 있었죠. 누구? 빌립 집사. 이 빌립 집사 같은 사람이 선지자예요. 서열로. 우리는 빌립 집사 하니까 뺑 교사 밑에 두는데 아닙니다. 빌립 집사가 뒤 나가면서 이제 구별이 나중에 되죠. 처음에는 사도들과 일반 평신도만 돼 있는데 구별이 이렇게 올라가. 그러니까 빌립 집사가 선지자랍니다. 빌립 집사 귀신도 쫓아내고 병자도 고치죠. 능력 이거 다 하는 거죠. 다. 이거를 참조해야 돼요. 우리는 그냥 이세벨이 가르쳤다 이렇게만 생각하는데 아닙니다. 요것이 생략된 거야. 왜? 만약 요걸로 구별할 수 있었더라면 이 내용이 써졌을 거란 말이야. 이 말은 왜 두아디라 교회가 자칭 선지자는 이세벨을 따랐느냐? 이 말은 이세벨이 이걸 했기 때문에. 근데 우리는 기록이 되지 않으니까 모르는 거죠. 가르치니까 잘 가르치니까 이렇게 따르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계시록이 다 아까 갔죠? 계시록에는 오히려 기성교회보다 저들 교회가 더 큰 능력을 행하는 거예요. 기성교회보다는. 또 기성교회는 이 목적이 예수님께 한 목적이잖아요. 이미 칠 년에 들어갈 때는 구원받은 사람이 채워버렸기 때문에 이런 능력이 별로 필요가 없어요. 이게 제일 중요해요. 근데 저쪽은 끝, 끝까지 예수 믿는 사람 안 믿게 해야 되니까 이런 능력이 필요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두아디라가 볼 때 이세벨은 뭐였느냐? 이거 한 거예요. 이것 중에 특별히 선지자를 강조했죠. 선지자는 뭐예요? 요거 얘가 뭐라 했겠어요? <laughs> 예언이 아니라 이 성경자 직통계시. 또 그때는 믿는 사람 다 방언한다 했죠. 방언. 그 다음에 뭐예요? 신유은석.
그 정도 하니까 하나님이 그들에게 말을 해도 안 듣는 거야. 이 말은 오늘 만명교회 목사 그 교인들한테 가서 일반 교회 목사들 어떤 말 해도 그 교인은 아무도 안 들어. 근데 두아디라는 지금 엄청 큰 교회란 말이에요. 기회 줬다겠죠. 남, 기회 줬다라는 것은 개별적으로 아니라 많은 당시 선지자들을 보내서, 이제 사도들이 없죠. 선지자들을 보내서 요한의 가르침을 통하여서 전부 저 이세벨이 가짜라고 해도 안 믿는다. 그 가르침 따르면 안 된다 해도 안 믿는다. 그게 두아디라죠. 내가 그 음행과 우상숭배를 금했지만 듣지 않아. 왜 듣지 않느냐? 이 능력 때문에. 그럼 마귀가 교인들을 제일 미혹할 수 있는 것이 뭘까가 이제 찾아낸 거예요. 뭐예요? 많은 사람이 왜 하나님 예수님 그렇게 믿었냐? 요거 주었더니 많은 사람이 예수 믿더라. 마지막 때 똑같이 줘버려. 그러니까 일 번의 이세벨 요거죠. 구별, 요거 구별해야 돼. 얘는 누구고 얘는 누구냐. 지금 우리 이세벨을 배우고 있지만 이세벨은 요거를 행한다. 다릅니다. 니골라는 누구냐? 이세벨은 누구냐? 니골라는 실존하는 인물인데 여기 니골라는 없어요. 뭔 말이냐? 니골라는 가르침만 있어요. 지식만. 그런데 이 이세벨은 실존 인물이에요. 둘 다 다 음녀교회예요. 음녀교회 지도자인데 이쪽에 소속된 목사는 뭐예요? 들은 지식을 전하는 거예요. 이것도 구별이 쉽지 않아요. 아까처럼 내가, 내가, 내 말이 진짜 이렇게 막 하면 좀 알겠는데, 그러지 않고 성경 공부 가르치듯 전하는 거예요. 근거. 이 교회. 그런데 요 교회가 이 가르침의 내용을 보면 이게 잘못된 목사를 알 수가 있어요. 요걸 다른 말, 이 목사는 다른, 다른 것. 다른 사람의 것을 가르치고 있는데 얘는 자기 것을 가르쳐요.
이게 중요해요. 제가 주로 사용하는 게 뭐가 있어, 이제. 지금 이제 한국교회 가장 큰 문제가 가끔 요거, 요거 하는 게 뭐예요? 지금도 예언한다고 예언하는 방법 가르치고 예언했다는 사람, 얘는 백 퍼센트 이세벨이에요. 여기도 마찬가지죠. 성경보다는 자기 것을 가르쳐. 교인들이 안 믿으려면, 야, 내가 지금 예언하는 거야. 이거 지금 하나님 주시는 거야. 그럼 그거를 믿게 하기 위해서 또 뭐 해야 돼? 귀신도 쫓아내고 병든 자도 고치고 그거 행하는 거예요. 구별이 안 돼요. 교인들이 전혀 구별이 안 돼요. 종말에 들어가기 전에 이 지식을 배워놓지 않으면 거기 딱 들어가서는 백 퍼센트 속는다. 그래서 지금 계시록이 기록되지 않는 게 뭐가 있다고요? 요거. 이세벨이 요거를 행한다고가 기록이 없는데 실제 내용에 보면 이게 하고 있어. 이 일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요거는 니골라 거는 지식을 전하기 때문에 이 지식의 부분만을 찾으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사람 찾을 필요 없어. 그런데 여기는 지가 진짜 행하는 게 실존. 이와 같은 일을 실존, 실존하는 내용들이 여기 계시록에 이 장 기록되지 않은 다른 곳에 기록해. 그게 어디 있어요? 계시록 십삼 장과 십칠 장이 기록하고 있단 말이에요. 왜? 실존하는 인물이니까 그와 같은 모습, 그와 같은 행동, 가르침을 별도로 뽑아내야 돼. 두아디라 교회는 기본은 여기 찾았다가 거기 신년사 이런 게 없다겠죠? 그래서 다른 데 쭉 찾아가면은 어디서 나온다고요? 계시록 십삼 장과 십칠 장에서 얘가 실존이라고 했죠? 인물 등장시켜야죠. 얘가 등장하는 인물을 여기다 추가로 이걸 추가해요. 원래 우리가 이제 이런 내용을 잘 배운다면 이 기록은 필요가 없어요. 그러나 우리는 요게 지금 빠져 있단 말이야. 근데 가르치는 내용 똑같았어요. 니골라와 이세벨 똑같았어. 그런데 니골라는 사람이 없거든요. 요거를 조금 더 자세히 알고, 알게 하기 위해서 여기에 들어가 있다. 그래서 이제 요거 이제 여기에 들어가면 실제적인 이세벨의 행동 나오는 거죠. 가르치는 거예요. 이 내용이 나오기 때문에 이제 여기에 들어가면 요거를 확실하게 배울 수 있어요. 이세벨. 왜? 요 내용은 누구나 가르칠 수 있고 또 이미 이제 음녀교회 목사는 다 백 퍼센트 이걸 가르쳐.
근데 이 가르침은 우리가 조금 분별력 있으면 찾아낼 수 있어. 그 교회를 떠날 수가 있단 말이에요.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기성교회 성도들이 요 이상한 이단교회 가면은 금방 구별해. 이거, 이거 이상한데 나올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내가 간 그 교회가 이거를 행하고 있다면 절대 나올 수가 없어. 왜? 왜냐하면 전부 성령이 줬다고 생각하니까. 그럼 계시록 십삼 장 아까 읽었던 누가 성령이 줬느냐? 그렇지 않다, 이 말이에요. 마귀도 얼마든지 이 뭔데 계시록 십삼 장은 이걸 누가 줬느냐? 마귀가 줬다 정말 기록합니다. 근데 우리는 문장적으로 그걸 또 못 읽어내. 그러면 마귀가 줘요. 역사 이때도 요거도 거짓은 이때도 거짓이 있었고 이 현재도 거짓이 있고 종말에도 거짓이 있어요. 다음 주부터는 구별하는 방법, 세 번째 시간부터는 요거 들어가서 어, 생동, 이걸 생생하게 배우면서, 그러나 이 내용은 똑같단 말이에요. 요거는 정통이나 마귀나 똑같이 행동하는 거, 애요 똑같이 해. 내용이 약간 다를 뿐이지 병 고치는 건 똑같이 해. 뭐 병 고치는 거지 하나님 고치는 건 다르고 마귀 아니요, 똑같이 해. 똑같이. 근데 이 목적이 뭐냐가 제일 중요한 거야. 목적이 내가 말하는 것을 믿게 하기 위해서, 내가 원하는 걸 믿게 하기 위한 것이다. 그러면 이제 뭘 찾아야 돼? 그가 말하는 것이 뭐냐, 이거 찾아야 돼. 그래서 계시록을 배우는 거야. 다만 성경 공부처럼 두아디라 교회가 누구냐 이렇게 하면 절대 이거 못 찾는 거죠.